지금 딱 구십이거든?
어.
뭐 이걸로 그냥 가지 뭐.
네가 내 목, 네가 목소리를 크게 내면 될 듯.
하긴 뭐 씨발 지금 뭐 밤인데 뭐.
야, 랭크 구 랭크짜리를 다섯 번 클리어를 해야 돼.
어? 미친. <laughs> 야, 그럼 크샬 먼저 잡고 가자.
랭크 구 랭크면은 뭐지? 크샬?
어.
그래? 나 그러면은 장비를 제대로 쳐야겠다.
어차피 들어가서 저기 뭐야 구조신호 보내긴 할 건데.
음.
꽤 받았어.
섬광탄 들고 들어가라.
섬광탄이 뭐죠? <laughs>
뒤지기 싫으면 들고 가라.
왜 섬광탄이 두 개밖에 없을까?
잠깐만.
아홉 개 더 있네.
아, 대가리 못 끼고 갔지?
크샬, 아, 씨발, 용내성주 받고 싶은데 비싸.
뭘 밟고 싶다고?
내성주, 내룡주, 내룡주.
아, 많이 깨면 줘.
그거 저기잖아. 그 상위 퀘스트 깨면,
야, 너 임무밖에 없냐?
어? 고룡, 고룡은 일단 임무밖에 없을걸?
임무 퀘스트밖에 없냐고.
잠깐만.
잠깐만. 야, 너 그 퀘스트를 깨야 되는 거냐? 아니면은 다른 걸로도 갈 수 있는 거냐?
잠깐만.
아니면은, 아이, 그, 너 그 꼭 깨야 되는 퀘스트 아니면 내가 파게.
일단은 퀘스트 수주가 조건이긴 한데, 씨, 자유에 있나?
아, 그, 그래? 그럼 그거 한번 깨야 되는 거네, 무조건?
어, 일단 그렇기는 해.
어, 그럼 그거 한번 가자. 그 다음 받으면 되니까.
자유에 아직 안 떴어.
어. 너 펀렉 몇이지?
퀘스트 받았다. 십사인가?
펀렉 몇이야, 너?
십사.
잠깐만, 내가 확인하면 되지, 뭐.
십사라고.
알았어. 잠깐만. 아이, 쪼랩 새끼.
잠깐만, 이 새끼 얼음 내성이, 얼음, 얼음 속성인가? 아닌데, 크샬, 어?
어, 얼음 속성이야. 얼음이야.
크샬이?
어.
크샬 얼음이야.
야, 씨발, 그럼 레이기에나부터 <laughs> 잡아야겠다.
크샬 셋 맞추면은 장비 다 얼음으로 돼 있어. 얼음 속성 올라가.
보자, 쿠샬 나오라. 퀘 들어왔냐? 아, 들어왔네.
응? 응.
그럼 일단 출발한다.
응. 나 담배 피고 올래.
クシャルダオラのねぐらは高所だ。
<laughs> 미친.
調査班のみんな、よろしく頼んだぞ。
담배 피고 올게.
어. 구조신호 발신.
죽지 말고 있어.
아니야, 일단 용속성 데미지가 아픈 거라. 오, 왔다.
아, 제발. 어, 나이스. 와. 아, 괜찮. 와, 이거 살린다고?
왔냐?
어.
나 일단 크샬 있는데 와있거든? 안 돼!
알았어. 금방 갈게. 쳤냐?
어, 고삐님이 때렸어.
아, 그래. 금방 갈게.
어, heavy bowgun shield 다루셨네. <laughs> 와! 뭔데, 씨발. 야, 잠깐만. 나 가드하고 있었잖아. 왜 쳐맞는겨?
아, 나 진짜 존나 오랜만에 하니까 세팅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잠깐만요. 씨, 빡새끼. 시간 쳐봐.
아, 오랜만에 하니까 감도 존나 이상하다.
아야, 씨. 가드! 아, 씨. 존나 아프네, 저거. <laughs> 잠깐만, 저거 뭐죠? <laughs> 저거 뭐죠?
어, 쏘리.
<laughs>
어, 뭐야. 왜 화면이 갑자기 줌이 풀려.
새끼.
좆될 뻔했다.
또 미쳐서 날뛸라 그러네, 이거. 어! 안 돼!
일 페이지는 쉬워.
회오리.
아, 뭐야, 이거 화면.
님 어디가?
나우토 성광 한다.
<laughs> 님 어디가?
아, 벽 때문에 씨발 대가리가 안 맞네, 이거.
어, 뭐야.
나한테 온다.
튀어?
아씨.
쉣.
어디 갔냐, 얘.
우리 있는데 위쪽. <laughs>
떨어졌다. 야, 꼬리 잘라라, 이제.
안 그래도 궁뎅이에 딜하고 있어. 아, 씨발, 꼬랑지가 나지 않고 이거 안 맞네.
야, 유실문 떨어졌다.
벌써?
어, 아, 두 개 떨어졌어, 얘, 이미.
일단 치유. 아유, 씨발.
조심. 너 본다. 아니다.
아야. 아니, 뭐, 나 밑으로 파고들어서 상관없긴 한데.
잠깐만, 떨궈줄게. 잠깐만, 떨궈줄게. 잠깐만.
내가 올라타겠다.
유실문 하나 더 떨어졌다.
아! 어, 유실물. 이게 아니네? 씨발.
간다.
헐, 못 올라탔어. 유실물을 떨궜다고?
어, 피 많이. 어, 세 번 떨궜어, 쟤.
응? 하나도 안 떨궜는데? 아, 아이, 발자국.
음.
야, 유실물 벌레들도 못 찾고 있는데? 어디다 떨군 거야?
風をかける竜。
왜, 왜 못 찾는 거야?
その名に恥じぬ、凄まじい嵐ね。
負傷したら引いて木を待て。無茶したら俺が怒るからな。
怒ら れるのは慣れてるけど、ここは素直に聞いとくかな。
화낼 거야? 야!
아, 씨발, 꺾었. 아우, 쉣.
와라! 오라니까 쏘고 지랄이야, 씨.
어, 씨발. 형님 아파요. 어허, 새끼.
뭘. 내가 올라타겠다! 아, 못탔네.
올라간다. 어, 꼬리 존나 많이 잘려.
귀마개가 있어야 되는데. 누가 이렇게 섬광탄 낭, 낭비하냐?
이미 섬광 걸렸는데 누가 저거
<laughs>
나는 아야.
또 나냐?
아이고 악기 효과였구나. 아이고 뭔가 했네.
아, 이 새끼 안 올라갔다, 저거. 아우, 씨.
야, 활용제 주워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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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왜 맞지?
너 뭐에 걸렸냐? 아, 아프다.
어? 몰라. 내, 내 뒤에다 바람 날렸는데 내가 떴어.
어디가? 아, 씨발. <laughs>
어우 씨, 형님.
자빠졌네?
떨어졌다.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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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안 돼! 아, 씨발. 내 용격폭.
날라가겠는데 고?
<laughs>
오케이, 야, 꼬리 좀만 더 지금 떨어지겠다.
아, 미친 새끼. 존나.
무슨 멸룡탄도 안 맞아. 야, 나다.
어, 성광 깠어? 야, 성광 까봐. 나 성광 없어. 잠깐만, 성광 만들고.
나 멸룡탄 장전하고 있었어.
날랐냐, 이미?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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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랐어, 이미.
저 집 가는 거네. 집이 아니라 딴 데 맵 이동하는 거네.
어, 집 갔어. 어, 옥상 간다, 옥상.
새끼 해골 띄웠네 벌써?
아, 눈 아파. 어, 아, 야, 나 근데 진짜 눈 존나 아파. 오랜만에 하니까. 나 지금 첫판이잖아. 아,
눈이 아프다고?
아, 어. 이거 거의 게임 한 열 시간 했을 때 나 옛날에 눈 아팠는데 지금 용 한 마리 잡는데 눈 존나 아파. 아,
<laughs> 미친.
거기, 거기서 일하고 지금 아재 됐어, 완전. 아,
아재 수준이 아닌데 이거? 할아버지인데? <laughs>
아파. 어, 아, 씨발. 개 피곤하다.
이 새끼 게임하다 그냥 병원 실려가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야, 꼬리에나 깐다, 이거?
어?
아, 그 정도는 아니야. 응, 그 정도는 아니야. 아니다, 이 꼬리에다 두면 안 되겠다. 안녕.
뭐지 씨발?
빨리 와.
가는 중.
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니 중간에 딴짓 좀 하느라. 폭탄 깔았지?
어, 머리에.
기다려, 금방 간다. 씨, 스태미나 존나 부족하네. 걔 일어날 것 같으면 그냥 터트려버리고. 나 다 왔어, 뒤에 있어.
일단 꼬리 쪽에서 날린다.
잠깐만. 아이 씨발 뭐하니 이 병신 새끼.
아, 이거 꼬리까지는 사정거리 안 되겠다.
내 폭탄도.
간다.
용격포. <laughs> 그냥 날아간 것 같은데?
어, 화면 끊기는 거 봐.
<laughs>
어, 쏘다가 날라갔어, 갑자기. 꼬리 주세요, 꼬리.
無事か。
아, 뒤졌어.
さすがだな。
응, 죽었어.
よくやってくれた。
야, 너 이러면 퀘스트 깬 거지?
아, 나 영상 보고 뭐하고 하면 한참 걸릴게요.
그 다음 뭐냐? 뭐였지, 크샬 다음이? 내 기억이 안 나네.
니 이거 잡고 헌랭 존나 올라갔다며.
응, 나 갑자기 삼십 몇 대던데? 그러더니 뭐 하나 잡으니까 백, 백 되던 것 같던데? 백이었나, 육십이었나?
님이 아직 육십인데 백이 갑자기 어떻게 돼, 임마.
나 지금 백구잖아.
아, 니가 백구야?
아닌가? 아, 육십사구나.
<laughs>
아, 육십사, 육십사. 이거 자, 그 다음 거 잡으면 백 몇 될 거야, 아마.
내빙주, 지학주. 일단 받아놓자.